아이고. 와, 간지 터진데?
어?
Ина фондам чӣ?
من 92 мегирам 5 сомон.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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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laughs> 아, 이거 돈 그냥 내줘버리네? 사과 서비스야?
Yeah.
청년이 장사 잘하시네. 뭐야, 두 개 더 줘?
Oh, thank you.
<laughs> 여기는 타지키스탄의 후잔트입니다. 저희 숙소가 이 후잔트에서 가장 큰 시장이 있는 곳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밥을 좀 먹고 시장 구경을 좀 가기로 했습니다.
샐러드 하나.
샐러드?
그 뒤에 거.
뷔페라서 먹고 싶은 거 담으면 됩니다.
이거 할까? 뭐야 이거?
아, 혀다, 소혀, 소혀.
아.
<laughs>
치킨.
아, 이건 닭다리.
이거는? 이거 나도 이걸로.
삼계탕?
이거.
그래 그래. 야, 여기 있대. 아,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기름이 너무 많다.
야, 이거 하나 먹어보자, 이거. 아, 여기 즉석에서 잘라주시네.
Мистер Корея China
까레야, 까레야.
Корея, вот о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배 안 고프다면서 <laughs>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여기 이 정도 맞아. 돈 존나
119. 아, 적당히 먹으려 했는데 너무 많이 가져온 것 같아. 이게 좀 뷔페 함정이랄까? 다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거 고기가 궁금했단 말이지? 야들야들한데?
맛있어?
와, 이거 고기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뭔데?
양배추?
맛있는데 이거? 양배추 양.
양배추 쌈인데 먹어봐. 맛있어.
맛있는데? 양배추 쌈? 타지키스탄이 스프를 잘하네. 스프가 맛있어. 근데 사실 이 식당에 3일째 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잠깐 야식 사러 왔었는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는 직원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그냥 선물이라고 공짜로 주셨어, 음식을. 오늘 점심 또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음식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오늘 안 계시지?
응, 오늘 안 계시네? 야, 이 닭다리 겁나 맛있다 진짜.
근데 약간 살이 핑크색이야. 왜 이러지?
우리나라 치킨도 그 핑크색으로 튀겨서 와요. 이거 뭐지? 야채 튀김? 당근을 너무 많이 주셨다.
이거 당근을 왜 이렇게 많이 줬지?
오이도 이렇게 튀겨 먹는 게 신기하네.
오이야?
뭐야?
맛있던데?
이거 오이 아니면 뭐야 이게? 완전 오이같이 생겼는데?
오이인가?
음?
어때?
진짜 맛있어. 아, 이 집이 안 짜게 잘해 진짜. 배불러?
티나?
응. 넌 진짜 나 때문에 다행이다. 지옥 가서 이만큼 덜 먹을 거 아니야. 나 그거 양 많이 줄여줬어.
왜 지옥을 갈 거라 생각하는 건지 존나 웃겨. 왜 내가 지옥을 갈 거라고 이미 너는 그걸 생각.
배부르다. <laughs> 닭다리가 너무 컸다. 닭다리 내 앞에만 3개나 있네. 아, 맛있게 잘 먹었다. <laughs> 어우, 오늘 주말이라 차가 엄청 많네.
뭐 이젠 없나?
아, 내 가방.
너 정신 차려!
아, 민정이한테 전염됐네 진짜. <laughs>
나오고 뒤돌아서 자리를 확인하는 습관.
나는 그거 잘 확인하는데 오늘 정신이 없었네.
근데 뭐요?
오늘 잠깐 화장실을 쓰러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식당에 화장실이 있긴 있는데 지금 단수여가지고 화장실을 못 쓰게 해가지고, 이게 이 동네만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저희가 체크인 할 때도 이제 아침 7시부터 저녁 6시까지는 전기를 못 쓴다 안내를 받아서 알고 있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첫날은 11시 되니까 전기가 꺼져버리고 다음날은 8시 되니까 전기가 꺼져가지고 안 들어오더라고요. 전기가 꺼지면 물도 안 나오는지 물도 못 쓰고 그래서 난방을 못 대가지고 저녁에는 또 오돌오돌 떨면서 자고, 타지키스탄이 힘든지는 알았지만 이 정도일 거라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진짜. 이제 배도 부르겠다. 시장 구경 한번 가볼까? 판찬배 시장, 판찬배? 봐봐, 여기서 만들고 있어. 우와, 안에 화덕에서 난, 이게 난이야, 난. 와, 시장 초입부터. 여기 사과 널렸다. 사과 널렸어. 우리나라 지금 사과 한 개에 2,700원?
고기다.
와, 정육점이다. 야. <laughs> 와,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 귤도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우즈벡 귤 맛있었잖아. 귤 조금 살까?
그래.
토마토도 맛있어 보여.
토마토 맛있어 보여.
<laughs>
토마토가 탱글탱글해가지고 빨개서 맛있어 보여.
와, 밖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안에 엄청 크다.
신발 하나 살래? 야, 이거 따뜻하겠다.
와, 이거 신발 따뜻하겠다.
왜 신발 또 가져가 봐라? 약간 좀 그래.
<laughs> 뭐가 그래? <laughs> 샵인샵인가 보지. 야, 비키래 비키래. 비켜 비켜 비켜. 야, 이거 와, 간지 터진데? <laughs>
꼬맹이가 야무지네.
이렇게 했어. 아디오스 했어 방금.
와, 양말? 그냥 흰색 양말 사고 싶은데.
뜻하잖아 그러면.
꽃무늬 낙엽 어때, 낙엽?
야, 그래 우리 촌스럽게 이런 거나 신을까?
왜 촌스럽다 해. 여기는 어? 잘 나가는 디자인일 수도 있는데.
그럼 잘 나가게 이거나 신을까?
어? 야, 저기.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 사치야, 이런 거는. 우리에게 사치예요, 이런 거는.
아, 사치야?
사치야, 사치야.
아, 사치긴 해. 양말이 생각보다 비싸네. 한 개에 1,000원이 넘잖아 지금.
이거.
우와, 귀여운데?
귀엽지? 귀엽지? 지금 못 써. 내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머리를 안 감은 게 아니라 못 감은 거지.
왜 안 씻고 다니는 거야?
물이야, 나와야 씻죠, 물이. 물이 안 나오는데. 저녁 8시부터 전기 끊어놓고, 단수시키고. 아, 진짜 못 살겠네.
어? 쇼핑 골목 지났다. 샤슬릭 골목이다. 어제 먹으려다 안 먹었는데 여기서. 와, 고기 냄새.
이기네, 이기기. 우와. 얼마에 물어볼까? How much? 5,000원?
오?
5,000원인가 보다. 물가가 그렇게 싸지 않는 것 같지, 왜?
그리고 물가가 그렇게 싸지 않네?
오히려 우즈벡이 더 싼 것 같지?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게 거의 정찰제로 가격도 다 써져 있고 물건 가격도 다 비슷비슷해. 저렇게 큰 홀이 있었네? 빵 파는 데가 진짜 많다. 난이 주식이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팔고 있어.
우리 오늘 맨날 아침에 먹는 게 난이잖아. 되게 딱딱하던데.
어.
근데 배가 불러. 하루 종일 배불러. 배가 안 고파.
진짜 하루 종일 배불러 저거 먹으면. 응?
어때?
사.
오케이. How much?
25.
어?
25.
그럼 좀 비싼 것 같은데?
야, 여기.
아, 여기도 가격 똑같네. 25네. 이거 맛있어 보이지?
어.
색깔부터 달라.
만다린?
아, 만다린, 만다린. 얼마지? 조금만 사자.
물어보자. 먹어볼 수 있냐고. 이? 이. 오케이, 먹으래. 뭘 먹어보지? 먹어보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먹어봐.
Мана.
더 맛있어?
맛있네.
더 맛있어, 이게?
아니, 저기 더 맛있는데?
그래. 오케이, 쏘리.
ای این فوندم چون سر مری میگه.
어?
번역해 주시는데? 아, 돈 달라고?
카메라.
그 먹은 거?
아.
아, 먹은 거 돈 달라고?
먹은 거 돈 달라고?
بله دوتشه میگیرم 5 سوم به.
어. 야, 돈 드려, 돈 드려. 내줘 버렸어.
No, no, no.
Все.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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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Эй, нормально.
<laughs>
Не, все нормально.
어, thank you.
Корея.
오.
Хуасон.
고아성,
Харам.
화성, 화성, 화성.
화성. 오, 오, 오.
Хуасон.
대박.
<laughs> 아, 다 아줌매들.
왜 나와?
가게 앞에서 비키라고. <laughs> 어떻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돈 그냥 내줘버리네?
아니, 아줌마가 더 너무하다. 먹으라 해놓고 안 산다니까. 이거 사가라고.
처음에 그 맛배기 거기서 살걸. 아, 1kg. 뭐야. 사과 서비스야?
예.
청년이 장사 잘하시네.
뭐야, 두 개 더 줘?
어, thank you. 이거 썩었는데?
어? 아, 얘 조용해.
이거 썩었어.
공짜로 주는 건데 뭐 썩었네 안 썩었네. <laughs> 아줌마 어딨어? 우리 여기서 삽니다, 아줌마.
<laughs> 더우시마.
어딨어?
여기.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샀다.
어, 잘 샀네. 사과 3개를 서비스로 줬어?
나 이거 타고 싶어.
야, 네 수준에 딱 맞다 이거.
부러지겠지, 내가 타면?
돈 물어주려면은 머리 아프다 벌써.
나 그럼 이거 탈래.
방방이나 한번 타볼까?
야, 방방이나 한번 타라.
야, 방방이 탈래, 우리? 어른도 되나?
<laughs>
애들 한번 신나게 해줘.
애들은 신나 있네 그냥.
애들은 별로 bounce가 안 되잖아. 우리처럼 우량아들이 가야서 이렇게 <laughs> bounce를 시켜줘야지.
<laughs> 어, 민정아, 이건 옷인데? 나 아디다스로 하나 할란다. 아디다스 하나, 리복 하나.
나 두 개 사도 돼? 오빠.
두 개씩 해, 두 개씩.
보자. 기다려봐.
야, 반값에 샀다, 반값. 역시 돌아봐야 돼.
이젠. <laughs>
판찬베 시장에서 이거 양말이랑 귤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 전기 들어오는 시간을 놓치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좀 개인 정비를 좀 하다가 저희가 저녁에 현지인분을 좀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샤슬릭을 좀 먹으러 갔었는데 가게 주인 아저씨께서 저희를 집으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뭐 진심인지 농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약속 시간에 맞춰서 가보려고 합니다.
물이 안 나오는 거야. 머리 샴푸가 있는데. 그래서 몸을 닦고 옷 입고 밖에 나왔어. 다른 방 그 화장실 하나 더 있잖아. 누가 안에 씻고 있대. 근데 보니까 거기도 물이 안 나온대. 이미 난 샴푸가 머리 있잖아. 혹시 물 좀 쓸 수 있냐니까 물이 안 나올 거래. 찬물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씻으래. 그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 나오니까 빨리 씻으래. 그래서 씻었어. 5분 뒤에 또 물이 끊긴 거야. 양치하고 있는데 끊긴 거야. 세수도 못했고. 그래서 그냥 양치물은 찬물로 하고.
장사 중이네. 아우. <laughs>
갔네. 그 사람 간 거 같아.
아, 갔어?
갔네.
아가? 아,
근데 7시 전에 간 거 같아. Bye.
가버렸네. <laughs>
어제 늦게까지 있더니.
아이, 어쩔 수가 없다. 내일 와서 아저씨한테 미안하다 해야겠네.
7시 전에 간 거 같은데 몇 시야 지금?
7시 10분.